오늘 말씀의 주제는 어, 같이 읽어볼까요? 그 주보에 있는 내용 시작. 성령님께서 부르셔서 시키시는 일이 있다. 에, 성령님께서 부르셔서 시키는 일이 있다. There is some special duty by Holy Spirit calling. 예. 성령님께서 부르셔서 시키는 특별한 일이 있다는 거예요. 음. 그 오늘 저희가 주일 말씀을 뭐 따로 한 게 아니라 이제 매일 저희가 교회 탄생, 교회 출생 기도를 하는데 사도행전 한 장씩 하고 있어요. 어제 토요일 날 십이 장까지 했고 오늘 주일날 십삼 장 할 차례인데 그래서 그 중에서 본문을 선택했어요. 근데 나무 십자가 제자교회가 시작하면서 너무나 필요한 말씀 딱 맞춰서 우리에게 줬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 어렸을 때 기억이에요. 초등학교 한 일 학년, 이 학년 때인 것 같아요. 저희 집에 살고 한 여기서 어디 저기 맥키돈시 그 클럽하우스 있는 정도 그 거리에 외삼촌이 사셨어요. 저 때. 근데 어머니께서 저녁 늦음막중에 뭐 비닐봉지 하나를 주면서 그 외삼촌 집에 갖다 주라는 거예요. 그 안에 뭐가 있는지는 몰랐어요. 예, 뭐가 몰랐는데 이제 이렇게 걸어가면서 아이 늦은 시간에 나한테 심부름 시킨다고 그냥 조금 약간, 음, 약간 불명, 불만은 아니지만 불명하면서 이렇게 걸어가면서 주는데 이 비닐봉지 들고서 앞에 걸어가면서 툭툭 치면서 이렇게 툭 심심하니까. <laughs> 근데 그 안에 뭐가 있는지 몰랐어. 근데 일단 다 전달을 하고 딱 갖다 드렸는데 나중에 보니까 그 안에 있는 떡이 다 으그러진 거야. <laughs> 다 으그러진 거야. 안에 떡, 떡을 좀 이렇게 맛있게 만들어서 갖다 주라고 한 건데, 아, 그걸 좀 나한테 좀 어머니께서 미리 얘기해 주셨으면 내가 조심을 하, 했든지 아니면 뭐 나이가 어렸으니까 알았으면서도 뭐 그랬는지 모르겠죠. 네. 근데 그렇게 뭔가 특별히 일을 불러서 어떤 일을 맡겨주실 때 그 일이 무엇인지 그 알고 또 내게 주어진 그런 일이 있구나 그래서 깨닫고 그래서 소중히 감당하는 것이 참으로 중요하다는 그런 우리 교훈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기 원합니다. 그런데요, 그 본문은 그 주제는 그건데 이 앞부분에 이 안디옥 교회를 이해하는 게 참 중요합니다. 근데 우리 교회가 교회를 시작함에 있어서 교회에 정말 쓰임받는 교회의 모습이 무엇인가를 우리가 볼 수 있어야 되죠. 이 십삼 장 일 절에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안디옥 교회, 뭐 안디옥 교회라고 한글을 성경에 있지만 영어 성경을 보게 됐지만 The Church in Antioch, 안디옥에 있는 교회예요. 그래서 안디옥 교회라고 하는데 그 교회에 뭐가 있었, 누가 있었냐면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이름이 바나바, 니게레가 하는 시몬. 바나바는 정통 유대인이에요. 아주 잘 교육받은. 니게르라고 하는 시몬. 니게르는 흑인, 블랙, 라틴 말로 어, 블랙이라는 뜻이에요. 니게라는 뜻이. 어, 그리고 시몬, 구레네 사람. 이 구레네는 헬라 헬라 문화, 헬라 도시, 헬라 문화의 대표적인 구레네 사람, 헬라 사람, 루기오 분봉왕, 그 당시 통치자예요. 왕 헤롯의 젖동생, 헤롯과 같이 젖을 먹고 자란 거의 형제, 형제, 배다른 형제, 아버지가 다른 형제지, 젖동생이니까. 젖동생 마나엔, 엄청난 권력자예요. 그 및 사울이라. 사울은 바리새파 중에 바리새인, 전통 유대인이고 아주 바리새파예요. 자, 이런 다섯 명으로 구성된 선지자들과 예, 교사가 이 교회에 있었습니다. 더구나 이 교회는요, 어떻게 시작됐냐면, 우리 사도행전 십일 장 볼까요? 십일 장 십구 절. 사도행전 십일 장 십구 절을 보면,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 데에, 예. 스데반 일로 환란이 생겨서 사람들이 유대인들이 막 흩어졌어요. 예, 멀리 다른 지역, 그래서 안디옥까지 갔어요. 근데 그들에게, 그런데 그 사람들이 아직은 유대인들에게만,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해진다고 생각 못하고 이 유대인들에게만 전하고 있었는데, 이십 절에 보니까 제가 읽기에 그 중에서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헬라인에게도 말씀을, 예수님을 전파해요. 그냥 우연하게 헬라인에게도, 이방인에도 복음을 전했어요. 아, 그런데 주님의 손이 함께해서 수많은 이방인들이 돌아왔어요. 그래서 교회가 시작된 거예요. 근데 이 교회는요, 처음부터 헬라인들, 이방인들, 유대인들로 봐서는 그러니까, 어, 본토 사람들이 아닌 그런 이방인들로 구성된 그런 교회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 이방인들은 당시에 유대인들에게는 인정받지 못하는, 사람 취급도 받지 못하는 그런 사람이었어요. 쉽게 말하면 미국에 보면 난민들 있잖아요. 난민들. 뭐 미국 사회에서는 그렇지 않지만 난민들이 얼마나 어려워요. 자기 고향을 떠나가지고 이게 와서는 이방인 거야, 이방인. 문화도 달라요. 먹는 것도 달라요. 네, 생활 풍습도 모든 게 달라요. 그리고 이 난민들 보면 우리 더럼에 많이 있는데 여기서 살 먹고 살기 위해서 너무 힘든 일이에요. 밤에 늦게 청소하고, 어, 그 아이들도 학교 가서도 뭐 완전 이방인 취급당하고, 어. 그러, 그렇게 경제적으로나 사회적으로나 완전히 minority, 인정받지 못하는, 어, 그런 사람들로 구성된 그런 교회였어요. 어, 교회였는데 주님의 손이 함께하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교회가 됐죠. 그래서 이십이 절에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서는 와, 거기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생겼대. 그래서 누구를 보냈느냐? 이십이 절에 보니까 바나바, 오늘 아까 십삼 장 일 절에 처음 나왔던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게 됩니다. 음.
그래서 교회의 시작은 그렇게 된 거고요. 그리고 이 교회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많이 생기게 했는데 예수님 믿었다고 다 교회가 되는 게 아니에요. 정말 교회가 되어가는 과정이 있었어요. 예루살렘 교회로부터 파송받은 바나바가 그 지역에 이르러서 와, 저 사람들 가운데 정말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걸 봤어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에게 이십삼 절에 굳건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있을라 머물라고 권한 다음에 그냥 끝난 것이 아니라 정말 말씀을 잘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을 데려왔어요. 누구냐? 사울. 나중에 바울로 변화받는 사람이죠. 이 사울을 다소에 멀리 고향 다소에 그냥 머물러 있던 다소, 어, 사울을 데리고 왔어요. 데리고 와서 이십육 절에 보니까 일 년간 두 사람이 일 년간 그 많은 무리들을 가르쳤어요. 사람들을 잘 가르쳤어요. 예수님 믿는 게 뭐냐? 예수님 믿으면 어떻게 살아야 되느냐? 하나님을 어떻게 경배하고 하나님께 어떻게 순종해야 되느냐? 그런 모든 것들을 일 년 동안 막 날마다 가르쳤을 것 같아요. 보면 일주일에 한 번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렇게 말씀을 배우고 나, 나니까 드디어 사람들이 비로소 그리스도인, 크리스천, 크라이스트 뒤에다 사람이란, 다른 사람이라는 그런 접, 접미사가 붙은 거잖아요. 예. 그리스도인, 예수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 그리스도다운 사람들이라는 그런 자기 스스로가 얘기한 것이 아니라 남들이 볼 때 어, 정말 그렇다 라고 하는 그런 이름을 받았다는 것이죠. 받게 됐다는 것이죠. 자, 이 안디옥 교회의 시작은 뭐예요? 그 당시 참으로 인정받지 못하고 고생하고 아웃사이더 된 이방인들로 구성된 그런 교회였어요. 근데 그 그렇다고 교회가 다 되는 것이 아니라 그 교회가 교회가 되기 위해서 겸손한 인격자였던 바나바와 열정과 지식이 넘치는 그 사, 사울이, 바울이 함께 목양을 한 거죠. 함께 잘 가르쳐서 예수님 닮은 그리스도인이라는 별명 얻는 교회가 되어가는 과정이 있었던 거예요. 교회가 되, 교회가 되기 위해서는요, 이런 다양한 은사가 있는 사람이 필요해요. 우리 사모님 무엇보다도 이게, 어, 음악의 은사가 있으시니까 이게 첫 예배 드리는데도 이게 풍성한, <laughs> 저는 생각도 못했는데 풍성한 찬양, 아, 반주가 있는 예배가 드리고, 또 목사님 또 이렇게 치유의 은사가 있으시고, 그러면 이 주변에 또 병 고침 받으면요, 사람들이 몰려오게 되어 있어요. 오게 되어 있어요. 네. 그런 은사가 필요해요. 또 보면 저희 아내가 보면 참 제가 너무 감사하고 사람들 잘 섬기고 맞춰주고 하는 그런, 저는 절대 그렇게 못해요. <laughs> 저는 저를 그렇게 못해요. 네. 또 그런 은사가 있으니까 제가, 어, 부족해도 저는 또 제 주, 저에게 주신, 주에게 주신 은사가 있다고 봐요. 또, 예. 뭐 모르겠어요. 이렇게 있으시지만 바울과 같은 은사가 있는 것 같아요. 사울과 같은. 뭐 제가 좋게 생각하면. 근데 그 다 조화가 돼서, 어, 되는데 뭐냐? 중요한 것은 예수님, 또 그리고 우리 아이들 지금 함께 어제 우리가 기도할 때 누구였죠? 그 조그만 아이 이름이 아, 아니요. 그 성경에 나와 있는
아, 로데, 로데. 아, 로데?
로데, 예, 로데 여자아이. 야, 저는 신약 성경에 유일하게 여자아이 이름이 나왔어요. 그 아이의 믿음, 베드로가 왔다. 목소리만 듣고 믿는 거죠. 예. 그래서 우리 승리와 사랑이가 정말 우리가 가진 믿음보다 더 큰 믿음이 있어서 그렇게 하나님 하신 일들을 인정하고 어른들에게 증거하는 그런 일을 이제 할 수가 있는 거. 다 필요한 거예요. 다 필요한 거예요. 예. 중요한 것은 그렇게 돼서 정말 그리스도인이 되게 돼요. 예수님 믿는 사람이 되고, 아, 저 사람 보면 나도 어, 저 사람 어떻게 저렇게 살 수가 있지? 궁금하다. 교제하고 싶고, 사람이 모여야 돼요. 끌려야 돼요. 저 사람과 같이 교제하고 싶다. 그 배우고 싶고, 어, 저 사람이 뭘 믿길래 저렇게 살지? 그렇게 증거가 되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 믿는 사람이라 한다면. 그냥 되는 건 아니고요. 말씀을 잘 배우고 훈련을 받아야 돼요. 자, 그리고 오늘, 오늘 본문에 이제 그 사람, 그런 교회들이 주요 구성원들이 뭐냐면, 방금 전에 설명했던 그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었는데, 선지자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받는 사람들이죠. 예. 교사들은 그 받은 말씀을 사람들이 잘 이해할 수 있도록 가르치는 사람이에요. 물론 에베소서에 보면 교회의 오 대 직분이 있어요. 사도와 선지자와 복음 전하는 자와 어, 목사와 교사. 어, 교회 오중직이라고 해요. 교회를 온전하기 위해서 그런 역할들이 필요한데, 안디옥 교회 같은 상황, 교회 상황에서는 주로 지금 선지자들과 교사들만을 소개하고 있어요. 근데 방금 전에 바나바, 시므온, 루기오, 마나엔, 사울은 리더십이에요. 그러니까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공동 리더십을 갖고 있었고, 근데 이 사람들이 다 다른 사람이라는 거예요. 정통 유대인 중에 유대인, 헬라인, 흑인, 왕궁에 있던 사람, 이런 사람들은 이게 하나의 리더십이 됐어요. 예전에 달라스 뉴송교회 옛날 달라스 제 한인 침례교회 역사 보면 침례교회는 목사와 이제 집, 안수 집사로 구성되는데, 안수 집사가 중요한 역할이 아닙니까? 근데 그 안수 집사의 히스토리 보니까 백인 이름이 있더라고요. 교회가 처음 시작할 때 한인교회인데 거기 안수 집사 중에서 백인 분이 계셨어요. 근데 얘기를 들어보면 너무나 인격이 참 좋으신 분이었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교회 시작 자체가 그렇게 리더십 가운데 그렇게 외, 외국인을 아우 저 백인은 아우 뭐 우리하고 뭐 상관없어, 그것이 아니라 리더십으로 있었다는 거죠. 어? 네. 네. 아멘. 네. 아멘 하셔서 감사합니다. 만약 지금 오늘 만약에 우리 교회 어떤 교회가 있는데 그 교회의 리더십이 한 사람은 안수집사 중에 백인, 뭐 또 아시아인, 또 흑인, 라틴, 아, 일단 교회 자체가 그렇게 구성되어 있고 배, 벌링턴 시장, 뭐 라티노 캐셔, 일란대학교 흑인 교수님, 아시안 잔디 관리한 사람, 백인 노동자, 이렇게 교회의 리더십이 구성됐다고 한다면 야, 그게 정말 교회다운 교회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할 수 있는 것은 복음이 뭔지 알고 하나님과 인간 사이의 관계가 회복된 그 복음이 뭔지 알기 때문에 그것을 가장 소중히 여기고 그 감격이 있고 그 진리를 알고 그 기쁨이 있기 때문에 사람과 사람 사이에 좀 다른 것들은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감히 하나님에게 창조주 하나님과 죄인 중에 죄인의 인간이 예수님으로 인해서 하나가 되는데 사람과 사람 사이에 조그만 차이는 아무것도 아니죠. 이, 그, 그게 정말 복음을 아는 사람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이들이 이렇게 될 수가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 교회 가운데 이 절에 보니까 사도행전, 사도행전 십삼 장 다시 펴서 십삼 장 이 절에 보니까 이런 교회가요, 정말 천대받고 무시받는 그 사회에서는 그런 사람들이었지만 이 사람들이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건요, 첫 번째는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주를 섬기고자 하는 결단이 있을 때입니다. 주를 위한 헌신과 결단이 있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일을 주셔요. 성령이 이르시되, 그럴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면요, 어떤 어려운 환경에서도, 목사님 좀 힘드시면 저기 기대서 여기 앉으세요. 약간 힘드신 것 같아요. 저기 편하게 앉으시면 될 것 같아요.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되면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는 거예요. 정말 건강이 아무리 힘들고 상황이 너무 어렵고 학교 상황이나 직장 상황이 어려워도 그것 가운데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셔. 하나님 뜻이 있어. 계획이 있어. 그걸 듣게 되면 소망이 있고, 사람이 소망이 있으면요, 긍정적인 생각 있으면 환경을 이겨내는 것입니다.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는 거예요. 성령이 이르시되, 그 음성을 들었어요. 근데 뭐라고 하느냐? 따로 세우라, 구별해라, 거룩하게 세워라. 무엇을 위해서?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해서. 이게, 이게 잊어버려요. 누가 불러서 시키는 일이냐? 내가 불러서 시키는 일. 지금 누가 얘기하고 있어요? 성령께서 말씀하고 있어요. 성령께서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해서 따로 세우라. 내가 직장생활 잘하고 있었는데, 아, 내가 사역 잘하고 있었는데, 그리고 근데 갑자기 성령께서 너 그거 잘하고 있었지만 너, 내가 너를 따로 불러 시킬 일이 있다. 따로 불러내시는 거야. 내가 주님을 위해서 뭔가 좀 하자고 하려고 하면 그런 역사가 일어나는 거야. 아, 내가 사역 잘하고 있었는데 성령께서 뜻이 있어서 불러 시키는 일이 있는 것이죠.
어쩌면 뭐 저희의 상황도 그럴 수 있어요. 긍정적으로 본다 하면 잘 이해가 안 되는 일이지만 성령께서 따로 불러 시킬 일이 있어서 저 뉴욕에서 <laughs> 저 한국에서 달라스에서 네, 여기 사 년 반 동안 잘 있다가 따로, 물론 제가 삼 년간 그만 그렇게 하기로 했는데 그 약속을 안 지키니까 하나님이 너, 너 나가라 푸시해서 따로 불러 시킨 일이 있어서 그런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모르는 거예요. 네, 좋은 대학교에 다니다가 좋은 직장생활 하다가 갑자기 하나님이 그렇게 불러 시킨 사람들이 있다는, 있다라니까요. 자, 그러니까 어떻게 교회가 삼 절과 사 절에 이에 금식하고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정말 모든 일은 기도로 시작해서 기도로 진행하고 기도로 마무리가 되어야 됩니다. 정말 두렵고 떨리는 일이죠. 왜냐, 이 바나바와 사울은 이 사람들이 가르쳤기 때문에 교회가 교회가 될 수 있었는데 그들을 보내려고 하니까 얼마나 아쉬워요. 예. 하지만 다시 한번 금식으로 기도하고 안수해서 그 사람들을 보냅니다. 그래서 사 절에 두 사람이 누구의 보내심을 받아? 예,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나아가게 됩니다. 예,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 나아가는 거예요. 앞을 향해서 새로운 도전. 예, 아, 하지만 성령께서 보내시기 때문에 확신 가운데 모든 상황을 초월하게 되는 거죠. 근데 어디로 가느냐? 실루기아, 안디옥에서 좀 밑으로 내려가는데, 예, 실루기아는 항구 도시예요. 항구 도시. 예, 안디옥은 좀 내륙에 있고요. 좀 내려오면 항구 도시에 가서 배 타고, 배 타고 어디요? 구브로라는 섬으로 가게 됩니다. 이제 다음에 이제 내용이 쭉 있는데, 구브로라는 섬으로 가서, 뭐 성령께서 보내시니까 어떻게 그 사람들이 정, 일정 정한 게 아니에요. 성령이 보내시기 때문에 그 어려운 섬에 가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또 배 타고 가니까 얼마나 불편해요. 가장 불편한 여정, 또 가보지 않은 지역, 어려움이 따르는 일정이지만 확신을 갖게 되는 것은 성령께서 보내시기 때문에. 성령께서. 제가 이제 다음 주부터 매주 이제 에이펙이나 케이디 지역으로 갈 건데, 좀 하나님의 보내심 운전하면서도, 아, 하나님 좀 누굴 만나야 돼, 만날 수 있도록 너무 딴 데로 가지 않게 그래서 기도하면서 운전해요. 또 오늘 찬양하면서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 이 지역에 아직 믿지 않는 한인들이 좀 있거든요. 또 이 안디옥 교회가 여러 사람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여기 옆에 있는 마크가 교회 안 다니고 있으면 우리 또 초대해서 같이 fellowship하고, 여기 교회 안 다니고 있으면 관심 하나님 보내주시면 같이 예배할 수 있어야 돼요. 예. 예. 그러다가 이렇게 예배하다가 또 하나님 보내시면, 왜냐면 이제 에이펙이나 케이디 언제 예배 장소가 될지 모르거든요. 예. 그동안 있는 동안 뭐 우리만 있을 거 아니에요. 그동안 있는 사람들 초대해서 복음 전하고, 또 그리고 어제, 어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줌으로, 줌으로 이렇게 satellite church처럼 어, 에이펙의 모임이 생겨도 여기 있는 분들도 같이 하고 여기 사모님 목사님 계시니까 뭐 충분히 그렇게 확장될 수도 있겠다 <laughs> 하는 생각도 어젯밤에 기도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쨌든 성령의 보내심을 봐서 어떻게 하든지 여기 있는 사람들 구원하려 하는 일을 하라고 하면 또 해야 되고, 또, 어, 처음에 주신 마음대로 캐리나 에이펙스에 또 가야 되면 또 가야 되고 모르는 거예요. 중요한 것은 성령의 보내심을 받아서 불편하고 인간적으로 볼 때는 계산이 안 나오는 일정이지만 우리는 순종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요, 성령께서 부르셔서 시키는 일이 있어요. 아무나 시키는 건 아니에요. 안디옥교회처럼 복음의 본질을 알고 인간적인 차별을 넘어서 하나가 되고 금식하며 주를 섬길 때, 주를 섬기고자 할 때 어둠에서 빛으로 나오게 하는 그런 성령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럴 때 우리는 그 음성을 듣고 따로 순종할 수 있어야 되죠. 아무리 어려운 일정이라도 이정이라도 성령께서 보내시기 때문에 따로 갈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내용을 어떻게 이해했는가 약간 질문을 좀 드리기 원합니다. 그래서 우리 둘씩 우리 박현희 사모님과 사랑이, 그 다음에 승리하고 우리 사모님 둘씩 질문을 하고 둘이 서로의 질문해요. 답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목사님하고 대화를 할게요. 그래서 한 분이 질문하고 하면 답하고 또 거꾸로 해서 질문하고 답하고 어떻게 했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첫 번째 질문부터 세 가지 질문 세 가지가 있죠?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